말씀은 역대상 21장 8절입니다. 다윗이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이제 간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하니라. 아쉬운 후회라는 제목으로 말씀이 주는 교훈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지금까지 역대기 기자는 다윗 왕의 영광스러운 부분을 주로 부각시키며 그 20년의 통치 기간 동안에 다윗 왕이 받은 일련의 연쇄적인 징계들과 불행들을 생략한 채 22장부터는 성전 건축에 관련된 다윗 왕의 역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바벨론 포로에서 풀려난 유다 왕조의 후손들에게 그 왕조의 탁월성만을 부각시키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솔로몬의 성전 건축 앞에 위치한 것이 바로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입니다. 사단의 충동에 의해 다윗은 이스라엘을 계수하길 원했습니다. 그리하여 요압과 백성의 지도자들에게 그 수요를 파악하여 보고할 것을 명하자 요압은 내 주 왕이여, 이 백성이 다 내 주의 종이 아니니이까? 내 주께서 어찌하여 이 일을 명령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하시나이까 하였습니다. 요압은 하나님께서 지금보다 100배나 더 강성하게 하실 것을 말하며 그러지 말 것을 충언하였습니다. 이는 요압이 다윗의 인구조사 명령에 반발하여 강력히 자신의 견해를 표명하는 장면입니다. 신정국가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능력으로 세워져야 하는데 다윗 왕이 이러한 신정국가의 원리를 무시하고 자기의 힘을 의지하려는 동기에서 인구조사를 실시하려 하자 이에 강력히 반발하고 나섰던 것입니다. 그래서 요압은 다윗의 용사로서 그와 갈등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본절에서 하나님의 뜻에 부합된 신실한 조언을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그 조언을 듣지 않았습니다. 주변의 조언을 듣지 않고 강행한 다윗 왕은 7절에 하나님으로부터도 이 일을 못마땅하게 여김받았습니다. 다윗이 자신의 안정과 교만을 위해 인구조사를 실시케 한 행위가 하나님 보시기에도 악하였다라는 말입니다. 그러자 다윗은 자신이 큰 죄를 범하였고 미련하게 행동한 줄 깨달았습니다.
사무엘하 24장 10절에서 다윗은 그 마음에 자책한 뒤 여호와께 회개한 것처럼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라고 뉘우친 다윗은 자신의 죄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자신의 모든 것을 드러내며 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범한 죄는 악하였다 하더라도 그가 죄를 죄로 깨달았을 때에 참으로 진솔하게 뉘우치는 모습은 본받아야 할 것입니다. 그는 자신의 죄에 대해 한마디의 변명도 타인에 대한 책임 전가도 없이 자신의 잘못을 자복하며 즉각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에 나섰습니다. 9절에 여호와께서 선지자 갓에게 임하셔서 다윗의 회개에 응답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갓 선지자를 통해 다윗에게 세 가지 형벌, 즉 3년 동안의 기근, 3개월의 칼의 재앙, 그리고 3일간의 온역을 택하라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세 가지를 제시하시면서 마음대로 선택하라고 하였는데, 이것은 다윗이 진실로 하나님께 회개하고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는지 시험해 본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윗이 택한 것은 하나님이 직접적으로 관여하시는 형벌이라고 여겨지는 온역을 선택하였습니다. 그는 잔악한 이방인의 손에 붙여지기보다는 하나님의 손에 붙여짐으로써 긍휼하신 하나님의 위로를 받는 것이 살 소망이 있는 것이라고 판단하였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징벌로 인해 이스라엘 백성의 죽은 자가 7만이었다라는 것은 실로 엄청난 재앙이었음을 우리에게뿐 아니라 당시의 다윗에게 중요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곧 하나님이 택하신 나라, 신정국가 안에는 하나님보다 인간의 힘을 의지하는 그 어떠한 불신앙적 요소도 용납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이러한 사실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교육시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큰 재앙을 내리셨던 것입니다. 다윗의 회개가 많이 늦었습니다. 다윗의 뉘우치지 않는 모습은 하나님의 징벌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는 반대하는 의견을 귀담아 듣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뉘우칠 기회를 줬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깨닫지 못했던 것입니다. 우리의 회개도 너무 늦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 우리에게 다른 사람들을 통해 조언하실 때 우리는 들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뒤늦지 않은 회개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지 않게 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날마다 헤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